The rate of speed at which one is traveling. 여기까지 주어죠. 맞나요?
네.
그러니까 속도입니다, 속도. 근데 왜 at which가 왔어? 우리가 저거 봐. At 다음에는 속도, 그다음에 비율, 요금 등의 명사구입니다. 알겠나요?
네.
그러니까 어떤 속도? 한 사람이 여행하고 있는 속도. 맞나요? 예. 왜 at which인지 알겠어요?
네.
이게 뭡니까? 일종의 우리가 말하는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는 여기 원래 뭐 있었어? 원래 문장은 L travel is traveling at the speed잖아. 맞죠? 그래서 여행한다 그 속도로. 그래서 speed가 뭡니까? 뭐 the rate of speed니까 뭐 이거 the rate of speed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이게 선행사잖아. 얘를 뭐로 바꿔? which로 바꾸지. At이 여기 있잖아. 어딜 갖다 놔? 여기 갖다 놨지. 선생님 얘기했잖아. 선행사는 관계대명사와 같다는 거죠. 결국은 뒷문장은 이렇게 모양이 됐었다는 거죠. 그럼 어법에 뭐가 나와? At which가 나오겠죠. 맞나요? 어?
네.
다시 말합니다. 우리 뒷만 보세요. One is traveling at the rate of speed 이렇게 됐던 거야. 그래서 the rate of speed를 which로 바꾸고 at은 뒤에 있는 걸 앞으로 갖다 놓은 거야. 그래서 이 모양이 된 거죠. 해석하면 어떻게? 누구나 어떤 사람이 여행하고 있는 속도의 그 빠르기는 엄청나게 어떻게? determine은 뭡니까?
결정.
결정한다. 크게 결정한다. 어떻게? 어떤 능력?
처리하는.
그렇죠. 그 환경 속에서 발생하는 이 세부 사항을 처리하는 능력이죠. 이거 동사입니다. 세세한 내용, 세부사항. 세부사항들을 처리하는 능력에 큰 영향을 끼치니까 속도지. 여러분, 빨리 지나가면 어떻게? 버스 위에서 버스가 엄청 빨리 지나가. 뭐 보여?
그냥
가까운 곳을 볼 때는 아예 안 보이죠?
네.
멀리 봐야 뭔가 보일까 말까. 그만 그러면 이 evolution이 뭐죠?
진화론.
진화론적 terms는 뭡니까?
관점.
그렇죠. 그렇죠? 또는 다른 말로 하면 perspective. Perspective. 진화론적 perspective에서 보면 인간의 감각들은 자, 줄 것이에요. Be adapted to. 뭐뭐에?
적응.
적응되었다.
어디에 적응됐대요? 속도입니다. 또 at which 나오죠. 똑같습니다. 어떤 속도? 인간이 이동하는 속도죠. 인간은 이동하는 속도에 적응을 했다. 인간의 감각들이. 근데 뭐를 통해? 어떻게 이동해? 공간을 통해 이동해. 근데 그 공간이 어떤 공간? Under their own power. 그들의 힘 아래에서. 즉, 그들의 힘 아래에서 뭐냐면 그들의 힘의 영향 속에서는 뜻입니다. 걷는 동안. 여러분, 우리가 걷는다는 것은 뭐가 없어요? 운송수단이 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없다.
운송수단이 없다는 것은 뭘로 이동한다는 말이야?
발.
두 발로만 이동하죠. 그 두 발로 이동하는 것은 뭡니까? 그들의 자신만의 힘이죠. 근데 이동한다는 공간을 통해 이동하기 때문에 한마디로 인간이 그냥 두 발로, 그쵸? 공간을 걸을 때, 그쵸? 그 속도로 우리는 적응하죠, 감각이.
적응. 네.
무슨 말 알겠죠? 그리고 우리가 버스 타면 왜 멀미하는 거야? 우리는 60만 년 전 동안 그런 속도를 적응 안 했거든.
경험.
우리 몸은 어디, 오로지 우리 전정기관, 반고리기관, 어디, 저, 어디?
우리의 걷는
예, 유스타키오관. 다 알죠? 그 머리에 압력이 들어있잖아. 그게 그냥 일반적인 걷기나 빠르게 뛰기 속도에 우리 적응했어요. 우리의 능력, 어떤 능력? distinguish 동그라미.
식별.
그렇죠. 구분하는. 유의 뭡니까? identify. 우리의 이런 세부사항, 이런 세부사항을 구분하는 능력은 우리 환경 속에서 그러므로 ideal이 뭡니까?
이상.
이상적으로. suited 뭡니까?
알맞게.
어? 그러니까 알맞게 뭐 맞춰졌다. 여러분 fit at fit, fitted, fitted 했다. 또 아까 adapted, adjusted 다 적어줬어요. 다 익숙해졌다, 적응되었다. 되는 겁니다. 알겠죠? 어디에? 움직임. 어떤 움직임? 뭐 시간당 5마일이니까 여러분 1마일이 1.6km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5마일을 해보자 어떻게?
8km.
예, <laughs> 뭐 별로 안 되죠. 시속 8km면 조금 뭐 산보하는 것 정도 안 되나? 그 이하. 의 그런 속도에 적응을 한 거야. 그런 속도의 움직임에 잘 이상적으로 적응이 돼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the fastest user of the street 뭡니까? 거리에서 가장 빠른 이용자는 뭡니까? 그러니까
운전자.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거리에서 가장 빠른 사용자인 운전자죠. 이거 motorist는 자동차 운전자입니다. 운전사.
들은 그러므로 어떻게? 훨씬 더 뭐야? 제한된 능력 있지. 어떤 능력? 이거 동그라미 시험 출제 가능. 제한된. Unlimited가 아니고 unlimited 하면 뭐야?
제한.
무제한이죠, 무제한. 제한되지 안 된, 무제한의. 여러분, 자동차 운전하는 사람들은 그 길을 따라 길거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다 상세하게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나요?
아니요.
없죠. 일단 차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사각이라는 게 존재하잖아. 맞죠?
네.
그 앞만 보기 때문에 뒤를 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이 운전자들은 단순히 어떻게? 충분한 시간이 있지. 충분한 시간이 아니죠. 부족한 시간이 있죠. Scarce, insufficient. 이게 전부 다 모의고사나 학교 내신에 낼 만한 형용사입니다. 뜻은요? 부족한. 또 뭐 lacking. 또 읽어볼까? Scarce, insufficient, lacking.
Scarce, insufficient, lacking.
그러니까 뭐야? 충분하지 않는 부족한 시간과 능력이 있죠. 많은 이 appreciate, appreciate.
인정.
이거는 평가다.
Appreciate.
평가나 이해하다 이 뜻으로 더 많이 요즘 씁니다. 뭘 평가해요? 그 디자인의 세부사항들을 평가할 수 있는 시간이 오히려 적죠. 자, on the other hand 이런 것도 잘 기억하세요. 반면에 자, pedestrian은 뭡니까? pedestrian.
보행자.
예, 보행자가 이동하는. 보행자 이동. Being much slower. 훨씬 분사구문이지.
느리.
그렇죠? 왜 much slower 하지 않고 being을 했을까요? 분사구문을 만들라니까 얘까지 생략이 힘들었던가. 생략을 안 한 거예요, 그냥. 그렇죠? 우리 being을 생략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냥 분사구문인 거 나타내려니까 너무 빈약하잖아요, 저래 버리면. 그냥 being으로 한 겁니다. 그냥 빼도 되던데. 그래서 어떻게 훨씬 느리죠?
네.
뭐보다는? Motorist 비해서는.
운전자.
이 사람들 allow. Allow for는 허용하다. 어디 allow for까지입니다. 뭘 허용해? Appreciation. 아까 말했던 평가, 또는 판단, 이해.
평가.
어디? 이 환경의 디테일을 평가하거나 이해하는 것을 허락하죠. 맞죠?
네.
그럼 jogger는 뭡니까? 조깅하는 사람이나 bicyclist. 뭐 자전거쯤까지는 파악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여전히 걷는 사람보다는 훨씬 더 빠르겠죠.
빨라.
이 사람들은 fall somewhere. Fall이 뭡니까?
떨어져.
떨어진다 아니고 이거는 존재한다는 겁니다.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어디쯤 있어?
강.
어딘가. Somewhere면 어딘가, 어디쯤. In between. 땡땡들 사이에. 어디들 사이에.
이러한 polar opposite 뭐죠?
양극.
양극이죠. 여기 이런 식으로 여기 뭡니까? 운전자고 얘는 보행자고 뭐 이쯤에 어딘가 있다 이 말이죠. 이해됩니까? 반면에 그들은 어떻게 해? 훨씬 더 빨리 pedestrian보다 이동하죠. 아, 이건 뭐 동안이겠네, 그러면. 그들의 속도는 어떻게? 일반적으로 much slower than that of typical motorist. 가장 전형적인 자동차 운전사의 그것, 이게 문법 포인트. The speed입니다. Their rate of speed입니다. 이런 왜 이런지 알아요? 따라해볼까요? 앞서 나온 명사를 반복해서 말하지 않기 위해서.
앞서 나온 명사를
그래서 무조건 that입니다. 옛날에 이거를 those로 썼다가 아, 틀린 거. 그러니까 those는 안 되죠. Those는 왜 안 돼요? Those는 앞에 나온 명사가 반드시 복수 명사여야 돼. 얘는 단수 명사야. 복수입니까? 단수입니까? 단수가 있죠. 무슨 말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The influence of the rate of speed on 어디 미치는 the detail the identification of detail. 여기까지가 요약 문장이겠죠. 요약한 구겠죠. 뜻이 뭡니까? 속도가 자세한 세부사항을 식별함에 있어서의 영향 이래 되겠죠.